안녕하세요. 밖에 비가 옵니다, 지금. 오늘도 좀 몇 가지 마라톤 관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혼자 뛰는 거하고 그룹으로 뛰는 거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장단점이 있습니다. 혼자 뛰는 거는 뭐 초보자들 혼자 뛰려고 하면 좀 힘들잖아요. 같이 뛰면 수월합니다. 예, 그룹을 뛰게 되면 뭐 장거리 훈련이라든지 인터벌 훈련할 때 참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같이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또 많이 또 빼앗깁니다. 혼자 뛰게 되면 시간은 좀 자유롭습니다. 내 편한 시간에 뛸 수도 있고 뭐 하기 싫으면 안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기량 부분에서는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 경우에는 뭐 혼자 뛰나 그룹을 뛰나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런데 좀 처음에 이제 뛰시는 분은 혼자 뛰는 것보다 여럿이 같이 뛰는 게 좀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면 최고 기록을 세웠을 때는 어떠냐? 이봉주가 2000년도 한국 기록을 세웠을 때 혼자 연습했습니다. 고성했을 때 그때 헝그리 정신을 했었고, 저도 최고 기록을 세웠을 때도 그때 혼자 했었거든요. 같이 뛰면은 기록을 세운다, 혼자 뛰면 기록을 못 세운다, 그건 아닙니다. 혼자 뛰어도 기록을 세울 수 있어요. 그리고 뭐 같이 뛰어도 기록을 세울 수 있으면, 근데 저도 그렇고 이봉주 씨도 그렇고 혼자 연습해 가지고 기록을 세운 거예요. 뭐 코치가 있었겠지만 뭐 그룹을 지어 가지고 3명이 4명이 뭐 이렇게 여러 명이 같이 뛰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뭐 혼자 연습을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인터벌 훈련은 뭐 최소 2명 있으면 같이 훈련하기 조금 수월하고 기량 향상시키는데 좀 낫습니다. 뭐 혼자도 뭐 하기에도 뭐 어렵지 않겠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같이 하시는 게 좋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터벌이나 스피드 훈련 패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인터벌 훈련인데, 인터벌 훈련에는 뭐 200도 있을 거고 뭐 300도 있을 거고 400도 있을 거고, 200 같으면 뭐 똑같은 동일 횟수, 동일한 거리에서 뭐 횟수만 뭐 10회, 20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뭐 300도 막 마찬가지고 400도 뭐 600, 800, 1000, 2000 마찬가지입니다. 아니면 직선 같은데 이런데 한 300을 막 질주하면서 스피드 향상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스피드라는 것은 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스피드, 그리고 이제 지속주 스피드, 꾸준하게 오래 뛸 수 있는 그런 스피드를 말합니다. 근데 장거리에서는 꾸준하게 오래 뛸 수 있는 스피드를 향상시켜야 됩니다. 예를 들어 인터벌을 할 때도 짧은 거 한 개 하고 회복 시간 많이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400을 더 빨리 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지속적으로 이제 꾸준하게 뭐 10km, 10km 이렇게 뭐 향상을 되는 그런 훈련을 아닙니다. 그래 꾸준하게 오래 이제 빨리 뛰려면은 뭐 400 같은 경우 인터벌 하신다면 회복을 좀 짧게 두고 횟수를 많이 하면 그게 이제 지속주 스피드를 향상시킵니다. 그리고 이제 스피드 뭐 하프나 이런 거 뭐 풀코스도 그렇지만 예를 들어 하프 같은 경우에도 보통 2000m를 많이 하거든요. 2000m 훈련 패턴을 2000m 저 같은 경우는 한 4개 정도 합니다. 그거를 뭐 한 일주마다 계속 예를 들어 내가 6분 20초를 했다. 2000m. 그 다음에 가면 6분 15초 조금씩 빨라집니다. 인터벌 훈련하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빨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2000 같은 경우도 최소한 2명이 같이 하면은 훈련 효과가 큽니다. 그리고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인터벌 훈련하면은 동일한 게 예를 들어 뭐 내가 2000을 한다 해도 2000하고 1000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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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m 3개 2000하고 그리고 이제 1500을 하고 라스트로 그리고 마지막에 또 400 15개 합니다. 훈련을 그렇게 이제 혼합적으로 복합적으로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훈련 성과가 더 있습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1000m를 하더라도 동일하게 1000m를 뭐 7개 편하게 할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 가지고 1000m를 한 3개 정도 하고 뭐 600을 뭐 한 2개 정도 하고 뭐 그런 패턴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조금 더 횟수를 많이 해가지고 방금처럼 2000을 하나 하고 1000m를 한 3개 하고 1500 하고 약간 회복해 가지고 다시 400을 15개 해버립니다. 이거는 하프나 풀코스 같은 경우 이렇게 하는 패턴도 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일 경우는 인터벌 스피드 훈련을 단순하게 하셔야 됩니다. 100m 뛰고 뭐 이렇게 한 50m 이제 조깅하고 100m 세게 뛰고 50m 조깅. 여기 이제 초보자들이 흔히 할 수 있는 그런 패턴의 조깅이고, 좀 단계가 이제 중급자 정도 되면은 레벨이 좀 되면은 이제 횟수를 이제 뭐 10개, 20개 할 수 있겠죠. 뭐 600 같으면 한 5개도 할 수 있고, 뭐 1000m 같으면 10개도 할 수 있고, 이제 고급자 실력이 어느 정도 뭐 좀 되시는 분들은 이제 횟수도 많고 초도 좀 빨라지겠죠.
저는 예전에 그 이제 하프나 이런 대회를 뛰기 위해서 이제 벼락치기 스피드 훈련을 많이 합니다. 어떻게 하냐 하면은 도로 같은데 주로 시합이 도로니까 뭐 하프 경기는 도로에서 인터벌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 하면 직선에 한 300 같은 걸 질주를 합니다. 세게. 그리고 이제 회복을 좀 짧게 둬요. 한 10초나 15초 정도 두고 또 질주를 세게 합니다. 그거를 한 3, 40분간 계속 해버립니다. 그러면 실력이 많이 늘어요. 단기간적으로 말해가지고. 만약에 내가 시합이 한 달밖에 안 남았다, 하프 경기 좋은 성적을 내고 싶으면 그런 훈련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대신 그 본 하프 대회에 참가하기 전에 예비로 한번 하프를 한번 뛰어보십시오. 저는 또 그런 방법도 많이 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 하면은 우리가 하프를 시합에 뛰잖아요. 그럼 운동장에서 한 50바퀴를 2만을 한번 뛰어봅니다. 내가 2만이 1시간 10분 나왔다. 그럼 하프 뛰면 1시간 10분 정도 나와요. 내가 하프 운동장에서 1시간 30분 나왔다. 그러면 도로도 웬만한 코스에서는 1시간 30분 나옵니다. 요거를 한번 해보면은 참 뭐 샘플로 기록도 예상할 수 있고 훈련도 되고 괜찮습니다. 그러면 요 훈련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를 들어 가지고 전에 제가 1시간 8분 뛰었을 때 하프 운동장에서 2만을 뛰면 1시간 8분 뛰거든요. 그러면 전반을 35분을 뜁니다. 후반을 33분을 밀립니다. 그러면 토탈로 1시간 8분 정도 뛰게 됩니다. 2만을. 그때도 저 혼자서 연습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전반 10km를 좀 페이스가 조금 늦고 후반 10km를 좀 빨리 뛰어야 됩니다. 항상 그 우리가 내가 빠른 조깅, 빠른 조깅을 많이 강조하잖아요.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반부 20분은 몸이 풀리면서 서서히 몸을 달가야 됩니다. 그 후반부에 가가지고 속도를 이제 꺾어내면서 빨리 뛰어야 됩니다. 그것이 그 훈련하는 요령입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오늘 또 내가 지금 비가 지금 많이 와가지고 지금 땅이 질어요. 그래가지고 도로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훈련은 경우에 따라 가지고 운동장 스케줄도 뭐 바람이 말고 뭐 환경이 안 좋으면은 도로도 바꿀 수 있고 그렇게 바꿔가서 수시로 수시로 조절해가 훈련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 간단하게나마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